사회복지 통합 솔루션 기업.
천이백 기관이 선택한 기업.
신뢰할 수 있는 기업.
어렵고 복잡한 회계 업무
굿케어 위탁 서비스와 함께하세요.
함께하세요. 굿케어.
굿케어.
아, 오늘은 그 저번 시간에 이어서 어, 그 공동생활가정 어, 자체 점검, 그러니까 평가 개선된 방향에 따른 자체 점검에 대한 어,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예, 예. 어, 이어서 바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예, 우리가 이제 지표 이십칠 번 할 차례입니다. 아, 지표 이십칠 번은 존엄성 및 사생활 보장인데요. 지금 우리가 자체 점검해야 되는 기준, 평가 기준을 보면 수급자의 사생활을 보호하기 위해서 어, 그 수급자 전신이 가려지는 이동식 칸막이 한 개 이상, 아, 침실에 구비를 해야 되고, 아, 그 다음에 침실에 개인 물건 보관함 구비, 그 다음에 남실 및 여실 각각 구분한다라고 하는, 아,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자체 점검을 한다고 볼게요. 아, 그에 대한 부분을 예시를 저 읽겠습니다. 이동식 칸막이를 구입하여, 아, 침실마다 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아, 이런 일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러니까, 어, 침실마다 제공되어 있는데 전신이 다 가려지지 않는 기역자 칸막이다 보니까 하나씩 더 구입해가지고 완벽하게 가려지게끔 하겠다라고 하는, 아, 형식으로 제가 예시를 좀 써봤고요. 어, 그리고 보관함 같은 경우에는 하다 보니까 좀 고장난 게 있어서 이백일 호실에 보관함이 한 개가 부족하다, 구입해야 된다, 이렇게 이제, 아, 해놨습니다. 아, 수급자 욕구에 따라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한다라고 하는 부분은, 어, 개인 의복을 착용해야 되는데, 어, 어떤 이유 때문에 그렇게 하지 못하시는 경우가 사실 있어요. 그래서 땡땡땡 땡땡땡 땡땡 어르신이 환의를 착용하고 있고 환의 착용 동의서가 없다. 아, 그래서 이 부분을 개선하겠다. 그리고 산책로 및 배회로가 지정되어 있지 않아서 개선을 해보겠다라고 하는 형식으로 예시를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 어, 이건 다시 말씀드리지만, 어, 기관에서 기관에 마-, 맞게끔, 어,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 건이니까, 어, 다들 맞게 우리 기관에 맞는 자체 점검하셔가지고, 어, 문제가 되는 부분들은, 어, 진행을, 어, 개선을 해서, 어, 그 평가 전에는 여기 있는 부분들이, 어, 적히지 않게끔 그렇게 하는 겁니다. 어, 이, <clears throat> 그래서 이런 예시를 써드리는 거고요. 개인정보 보관한 잠금장치가 있으나 일부 장치가 작동하지 않음, 어, 그러니까 실제로 잠겨야 됩니다. 아, 실제로 잠겨야 되는데 실제로 잠기지 않는 경우도 종종 있어서, 어, 이렇게 예시를 적어봤고, 우리 기관에서 실제 열쇠를 망실한 게 없는지 이런 부분들도 꼭 살펴보세요. 네. 어, 그 다음에 노인 인권보호로 넘어가겠습니다. 지표 이십팔 번이고요. 어, 노인 학대에 관한 정보가 게시가 돼 있으나 우리 기관에서 인권 지침을 각 수급자 보호자에게 제공했던 것들이 있고, 어, 그리고 망실된 것들이 많아서 새로 제공해야 돼요. 어, 말을 막 이상하게 좀 써놨긴 했는데요. 어, 그 어쨌든 지침이라고 하는 것을 제공을 했으나 그에 대한 부분들을, 어, 망실한 경우가 많고, 아, 그래서 그 다시 제공을 해서, 어, 실제 환경이 그렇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어, 보여줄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이렇게 해서, 어, 그리고 이제 게시라고 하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실제 게시판에 게시가 돼 있어야 돼요. 그래서, 어, 이 부분은 어쨌든 확인을 해서 만약에 안 돼 있으면, 어, 다시 한번 게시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그 다음에 삼십삼 편 지표로 넘어갈게요. 삼십삼 번 지표 같은 경우에는 하필이면 평가하는 날이 목욕이 자주 있는 날, 잦은 날이라고 하면, 어, 목욕을 한 다음에 관리 상태를 다시 살펴보겠죠. 그러면 그때 뭐 소-, 기본적인 목욕에 대한, 목욕 물건에 대한 소독을 했는지, 아, 왜냐면 그 사이사이에 다른 분들을 이제 해야 되니까 그런 부분들이라든지, 어, 목욕실 관리 상태나 이런 부분들을 평소에도 잘 관리하시는 기관이라면 상관이 없는데, 어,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목욕실 상태가 청결하지 못한 경우도 있고 물기가 막 남아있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어, 이왕이면은, 어, 평가 전에, 예, 처리를 하시면 사실 되는 부분이잖아요. 예, 그래서, 어, 웬만하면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어, 청결하게 할 수 있게끔 우리가 개선하겠다. 예, 이렇게 이제, 어, 적어봤습니다. 그리고 정리정돈 같은 경우 계속 하면 되죠. 음. <clears throat> 식사 제공입니다. 어, 지표 삼십사 번이고요. 식사 제공에 대한 예시 같은 경우에는 식단표 게시가 되어 있으나, 어, 땡땡땡 보건소 발췌 확인 결과가 해당 식단과 다름을 확인했다. 이게 이제 실제 이제 식단이, 어, 영양사가 있는 기관 같은 경우에는 영양사님이 식단을 짜시니까 뭐 크게 상관을 할 게 없어요, 우리가. 근데 이제 영양사가 없는 요양원인 경우에는, 아, 그러니까 이제 인원수가 그 어르신 식수 인원이 오십 명이 안 돼서 영양사가 없는 경우에는, 아, 보건소 발췌나 아니면 다른 그, 어, 위탁을 해가지고 이제 그렇게 영양사를 활용하실 텐데요. 어, 근데 실제로 그게 영양사가 짠 그 식단인지 확인을 또 하는 그런 방법이 필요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까지 확인을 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어, 그리고 그 식단표에 따라서 보온 상태로 제공하는가라고 하는 부분 중에서 특히 국이나 밥 그리고 따뜻한 반찬 같은 경우에는, 어, 이 보온 상태로 제공을 하고, 하고 있는지를 확실하게 보셔야 돼요. 왜냐면 밥차가 보온이 되는 밥차가 굉장히 비싸잖아요. 아시죠? 굉장히 비싸다 보니까 보온이 되는 그 밥차 말고 일반 밥차를 활용하시다 보면 이게 이제 음식을 이렇게 배분해서 옮기시면 식단이, 식사가 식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식, 식는지 식지 않는지 이런 부분들을 눈으로 판단해서, 어, 아예 그 앞에서, 어르신 앞에서 분배를 해주신다든지 하는 방식을 또 쓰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어, 웬만하면 저 부분을, 어, 개선을 하는 방식으로, 어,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clears throat> 자, 수급자 씹는 기능하고 소화 기능을 고려해 적절한 식사를 제공한다라고 하는 부분은, 어, 잘 아실 거예요. 우리가 급여 제공 계획에 따라서 일반식인지 유동식인지 이런 부분들을 결정해서 서비스를 제공하니까 그에 대한 부분들을, 어, 여러분들은 확실하게 보셔서 적나라하게 좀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어, 그리고 침대 외 장소에서 식사가 하도록 지원한다라고 하는 게, 침대 위에서 한다는 것은 지금 코로나 때문에 그, 어, 공동거실에서 못 하시는 경우에 만약에 그냥 방에서 바닥에서 하신다고 하면, 어, 그에 대한 부분들은 상이라든지 식사할 수 있는 여건이 돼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여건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침대 외 장소에서 식사할 수 있게끔 하고, 불가피하게 침대에서 식사하신 경우는 사실, 어, 상태가 안 좋아서 그러신 경우도 있고, 지금처럼 염려증 때문에 침대에서 드시는 경우도 있는데, 염려증 때문에 그렇다고 하면은 침대, 침대 말고 그 바닥이라도, 어, 상이라도 깔아서 식사, 침대 외의 장소에서 식사할 수 있게끔, 어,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기능 상태에 따라서 식-, 식수를 마실 수 있도록 제공한 그 예시는 자체 점검 시에 땡땡땡 어르신 물통이 없었다라는 걸로 한 예시를 들어봤습니다. 예, 물통 줘서 혼자 어려, 혼자 움직이기 어려운 수급자들 같은 경우에는, 어, 상시 물이 제공될 수 있도록 물통을 제공해라. 그럼 웬만하면 모든 어르신들한테 물통 제공해서 진행, 어, 진행을 하시는 게 좋겠죠. 어, 그리고 이제 삼십오 번 배설 관리에서, 어, 휴대용 배변기 구비를 이제, 이제 제가 예시를 들었는데요. 백합실에 이동형 좌변기가 없어서 구입하고, 어, 개선해야 한다. 이렇게 이제 적나라하게 적었습니다. 우리 기관에, 어, 실제 조사를 해보세요. 그래서 침실당 한 개 이상 이동형 좌변기가 있는지 휴대용 배변기가 있는지 확인하시고, 어, 청결하게도 되어 있는지도 확인해 주시고, 청결도 굉장히 중요하죠. 그리고 의차, 의사 처방에 따라서 유치도뇨를 관리한다. 유치도, 유치도뇨가 관리한 어르신이 없어. 없으면 없다. 예, 있으면 잘 관리하고 있다. 라고 적으시면 되겠죠. 어, 욕창 발생이 있는 수급자 등의 욕창 발생을 예방을 위해서 노력한다 같은 경우에는 욕창, 어, 발생 위험이 높은데도 불구하고 매트리스 쿠션 등이 제공되지 않았, 않았던 경우가 있다. 웬만해서 다 제공하시잖아요. 근데 이제 저는 그냥 예시를 만든 거니까, 어, 제공하지 않았다. 그래서 이 부분을 개선하겠다라고 적어놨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 삼십칠 번 욕창 관리로 넘어가겠습니다. 욕창 관리 같은 경우에는, 어, 쿠션 방석 등 제공한다라고 하는 거, 어, 지금 욕창이 있는 수급자에게는 잘하고 있다라고 오히려 반대로 제가 써놨습니다. 그러니까, 어, 관리를 해야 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욕, 우리가 욕창 있는 분들만 관리를 하고 욕창 위험 있는 분들은 관리를 안 했다, 이런 형식으로 제가 예시를 만들어 본 겁니다. 예. 어, 그리고 삼십구 번 투약 및 약품 관리를 보면은 간호사실 약품관리실에는 잘 일어날 수 있는 일들을 예시로 들어요. 어, 간호사실 약품 보관함에는 잠금장치가 있으나 공동거실에 있는 서랍장을 활용해서 약품 보관함으로 활용되고 있다. 그러니까 이게 층이 여러 개가 있다 보니까, 어, 간호사실이 있다고 하고 간호사실에 약품 보관함이 있다 하더라도 우리 이제, 어, 선생님들이 아, 이제 왔다 갔다 하기가 힘들어서 중간에 있는 그 데스크에서 놓고서 쓰시는 경우도 굉장히 많은데요. 만약에 약품 보관함을 거실이나 데스크에다가 새로 만들었다고 하면 그쪽에서도, 어, 잠금 장치를 해 두셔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인슐린이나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에 냉장고 보관하셔야 하셔야 되고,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리지만, 어, 이 마약성 진통제라든지 진통제를 활용하시는 경우에는 이게 이제 갈색 봉투나 이게 서늘한 곳에 보관해야 되는 그런, 어, 보관 방법도 활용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어, 잘 보관하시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인슐린 같은 경우에 냉장고에 그냥 보관이 돼서 누구나 접근 가능하게 이렇게 되게 되면 어, 그 당 있는 분들이 만약에 그거를 막 굉장히 많이 투여를 했을 때 어떻게 됩니까? 큰일 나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어, 제가 일부러 적나라하게 예시로 한번 들어봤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의약품 유효기간하고 보관 상태를 분기별 일에 점검한다라고 하는 부분은 어, 유효기간 지난 해열자가 어, 발견되어서 전량 폐기 처분하고 관리감독에 대한 교육을 철저히 하겠다라는 형식으로 예시를 들어봤고요. 어, 수급자별 약품 보관함 같은 경우에는 캐비넷 형식으로 할 수도 있고 봉투에다가 넣어서 하는 경우도 있고 굉장히 종류가 많은데 어, 각 이름이 있어서 어, 딱 알아볼 수 있게끔 다들 섞이지 않게끔 그렇게 하시는 게 좋아서 제가 예시를 저렇게 들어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표 사십일 번 인지기능 증진 서비스입니다. 아, 인지기능 정, 어, 증진 서비스 중에서 정서적 안정감하고 시각 촉각적 자극을 주는 환경을 조성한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어, 이제 일단은 어르신들 사진 중에서 예전 과적 사진이라든지 과거 사진들이 있는 어르신들이 있으면 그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는 저렇게 사진을 갖다 놓는다든지 해서 정서적 어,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그렇지 않은 어르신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사진이 없어요. 막 사진 찍어 놓은 게 없고 막 그러신 경우 옛날 사진이 없고 그러면 예전에 그때 어르신 당시에 어, 어릴 때 당시에 어, 했던 그런 어, 요즘에 뭐 오징어, 오징어 게임도 아, 되게 잔인하긴 하던데, 예, 나왔잖아요. 그런 것처럼 아, 과거에 했던 놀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회상할 수 있게끔 회상할 수 있는 물건들이나 사진들을 어, 제공해드리면 좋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하겠다라고 하는 형식으로 아, 우리가 개선을 하겠다라고 자체 점검해봤습니다. 아, 지금까지 어, 일 부, 이 부로 나눠가지고 자체 점검 예시를 설명드렸는데요. 제가 이 자체 점검 서류는 어, 미리 아, 저희 네이버 카페에다가 올려놨습니다. 네이버 카페 링크 드릴 테니까 어, 가입하셔가지고 도서관, 국회와 도서관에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어, 그 다운받아서 활용을 해보시고 직접 우리 기관에 어, 자체 점검을 하셔가지고 결과적으로 평가를 받으실 때는 만점 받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드리고요. 저는 천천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